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예던전 하드가 추가로 출시되었습니다. 사실 패턴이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약간의 추가 패턴에서 의문사를 당할 때가 있어요. 이에 어떤 패턴이 추가되고 무엇이 달라졌는지 알아봐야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 난이도 자체는 노멀과 하드와 큰 차이를 느끼진 못하겠더라고요. 공격 시 붉은 가이드 패턴이 보이지 않아 util적인 부분이 힘들어진 건 있지만 그 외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은 모든 패턴을 다루되 추가되는 패턴 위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적기소륜입니다. 기본적인 공격은 노멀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크게 검을 휘두르는 패턴입니다. 맞으면 추가 공격이 있으니 피해줍시다. 검기를 날리는 패턴은 2회 검기를 날리고 1회 더 캐릭터의 방향으로 검기를 날립니다. 적기소륜과 비교해서 Y축 여유가 있으면 맞지 않습니다. 기를 모은 후 폭발시킵니다. 생각보다 범위가 크므로 사전에 빠져주거나 타이밍에 맞춰 긴급 회피를 써줍시다. 연속 검기 패턴입니다. 검기를 날린 후 추가 검기가 있기에 긴급 회피 등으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2회 찌르기 패턴입니다. 붉은 가이드가 나오지 않기에 모션만 보고 바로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흉포 패턴입니다. 분신의 개수가 훨씬 더 많아지고 그 외 다른 점은 없습니다. 똑같이 적기소륜을 공격하여 붉은 원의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만월 패턴입니다. 노멀과 동일하게 4.5초 도달 시 안전지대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기소륜의 패턴은 끝나고 다음으로 로즈베리 론입니다. 차원문 패턴입니다. 차원문의 빙인 사용 후 6개의 차원문을 소환, 좌우로 광범위 공격을 가합니다. 가운데에 있으면 프리 딜이 가능합니다. 빙인 등 기본 공격을 가할 때는 공격 범위가 나오지 않기에 로즈베리론의 모션이 나오면 우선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맵을 양단하고 안전지대로 피하는 패턴입니다. 노멀 모드와 동일하게 피해줍시다. 원형 번개 패턴입니다. 공격 범위가 파랗게 나오기에 맞춰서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빙벽 패턴입니다. 노멀 모드와 동일한 패턴이며 똑같이 장판을 유도하여 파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좌측 이동 후 안전지대 범위가 이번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과한 이동기가 있는 딜링기는 이때 지양해보도록 합시다. 마찬가지로 7000주 이하에서 2phase가 시작됩니다. 입장 컷신 중 프리 딜이 가능하기에 꼭 이때 프리 딜을 넣어줍시다. 번개구슬 패턴입니다. 노멀과 동일하며 붉은 장판만 사라집니다. 돌진 패턴입니다. 노멀과 동일하지만 붉은 선이 사라져서 언제 돌진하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일직선이 되는 곳에서 좌우로 이동하다 타겟팅이 멈출 때 그때 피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3회 반복합니다. 파동 역암진 패턴입니다. 크게 어려운 패턴은 아니지만 터질 때 데미지가 굉장히 아픕니다. 안전하게 피하면서 딜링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는 1phase와 동일한 패턴들이 있습니다. 맵 양단 패턴, 동그란 폭발 패턴, 차원문 패턴이 있기에 1phase 그대로 파해주시면 됩니다. 2phase 차원문 패턴입니다. 노멀과 마찬가지로 맵 구석으로 이동해주면 피하실 수 있습니다. 구슬 패턴입니다. 노멀과 달리 4개의 구슬이 한 번에 나옵니다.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지므로 최대한 첫 번째 공격에서 많이 터트려줍니다.
만약 첫 번째 공격에서 4개 구슬 전부 다 터트린다 할지라도 두 번째 공격이 추가적으로 이어집니다. 이때는 그냥 아무 곳에다가 공격을 유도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불렁쇠 패턴입니다. 붉은 선이 없어져서인지 화면이 줌아웃이 되며 파회를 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래에 딱 달라붙어 있을 시 안전지대가 됩니다. 금광새 패턴입니다. 머리에 금광새를 소환하고 이는 곧 떨어지게 됩니다. 어려운 패턴은 아니지만 다른 패턴과 연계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머리 위를 지속적으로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로즈베리론 역시 공략이 끝났으며 보상은 노멀 모드와 큰 차이는 나지 않으나 practical 에너지 코어의 양이 2배로 드랍됩니다. 그 외 신규 출시된 엘리트 장비의 드랍 확률이 노멀보다 더 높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개발자 노트에서 어려운 난이도를 보여준다고 했기에 칼릭스 정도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난이도가 엄청 높진 않았고 장판이 표기되지 않는다는 걸 제외하면 사실 큰 차이도 느끼지 못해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70레벨 정예던전으로 비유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70레벨 정예던전 일반 모드와 영웅 모드 정도로 난이도가 근소하게 올라간 정도밖에 생각이 되지 않으며 노멀 모드 솔플이 가능하신 분들은 그냥 하드 모드 솔플도 무난하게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들 엘리트 장비 득템하시길 기원하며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